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연어초밥이에요. 오늘 해볼 게임은 어, 아주 아주 유명한 보컬돌인 니코거든요. 지금 옆에는 설명했듯이 연어 알님과 계란초밥님이 계세요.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하죠. 이렇게 계속해서 하는 거고요.
네, 연어초밥님이 이분 음, 좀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눌러서 아, 네, 저는 이것보단 카가미네, 어, 얘, 렌하고 린이 제일 좋아요. 카가미네.
리나고렌?
네.
이분은, 이분은 누구예요?
카가미네 린.
이분이 카가미네 린이에요?
네.
카가미네 렌도 한번 보고 싶어요.
음, 네, 있어요. 네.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이렇게 계속 하고 있고요. 비행기, 여기에서 이렇게 의상이 있고요.
의상이
이렇게 의상을 변경,
뱀뱀님, 이만 숙제하러 가주시죠.
코스튬 이렇게 해주고요.
싫은데요.
뱀뱀님. 옆에는 뱀뱀님이 계시는데 이모, 저희 이모부가 전화하러 가서 뱀뱀님이 바로 뛰쳐나왔어요.
오, 멜로 선택해주고요.
뱀뱀님, 좀 나가주시길 바랍니다.
내가 왜?
네, 지금 신청자들 앞인데 내가 왜라니요? 얘가 카가, 이게 이분이 카가미네 렌입니다.
내가 왜라니? 내가 왜? 내가 왜라니? 뱀뱀님!
여기 지금 이, 보이는,
뱀뱀님! 좀 나가주시길 바랍니다.
렌이는 렌인데.
부탁입니다.
네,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
아이, 좀 가십시오.
네. 아니, 뱀뱀님이 지금 옆에서 영상 찍는 거 방해하고 있고요.
맞아요, 뱀뱀님은 지금 어디 있어요?
이건 방해가 아니라 구경하는 거야.
조용히 해주세요. 방해해요, 그게.
뱀뱀님!
옆으로 좀 가주. 네, 이렇게 굉장히 귀여운 펫도 있고.
뱀뱀님, 좀 나가주길 바랍니다.
그만하세요! 님이야말로 방해할 거면 안 돼요. 네.
슈퍼라이.
연락할 수 있고요, 이제. 네, 이렇게 카가미네 린 렌을 얻었고요.
음, 그래도 작아서 좀 귀여워요.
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이 두 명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보컬돌이에요.
음,
보컬로이드. 굉장히 유명한 보컬로이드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음. 어, 다음은
다음 스테이지는
요거 주고요.
남극입니까?
네, 이렇게 옷을 얻었고, 오, 일렉 기타.
의상 나왔고요.
요거를 변형.
와, 일렉 기타야? 메, 베이직 마이크.
네, 됐습니다. 하나하나. 나나나나. 음, 전 개인적으로 이 의상은 별로 마음에 들지 않네요.
근데 이거 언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왜 끝나는 거죠? 언제 끝나지?
안 끝나요. 음, 근데 이거 굉장히 유명한 음악은 아니지만,
이거
어, 이거 얻었네요. 수령해주고요. 크리스탈 완드. 어, 여기서 변형. 됐고. 이렇게 해주고요. 네, 연하님은 조용히 해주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네, 이렇게 계속해서 가고 있고요.
이렇게 계속 계속 빨리 빨리.
여기 지금 있는 거, 여러분들 중에서 팬이 있다면 바, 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물론 싫으시다면 안 누르셔도 돼요.
적.
그래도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좀 그만. 니코니코니.
네, 이게 생각보다 재밌네요.
네.
그냥 터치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잠깐만요. 죄송해요. 아, 그만하세요. 오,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오, 이렇게 많이 누르면 점수가 팍팍팍팍 올라가네요.
네. 언제쯤 갈 수 있을까요?
뭔 보석 같은 매력 같은 게 떨어지네요.
스테이지 십 클리어.
오, K가 됐어요. 일 점 삼육 케이.
다음 슈퍼 라이브까지. 어, 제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몽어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은 어몽어스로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음. 어, 이제 일 남았어요. 스테이지 십 클리어.
네, 다음 영상은 남자 목소리인 남자 연어초밥님도 모셔오려고요.
응? 아, 그분이요?
네. 근데 물론
그런데 그분은 참치초밥이라고 하던데요?
어, 연어초밥인데요?
참치초밥 아니었어요?
연어초밥이 남잔데요? 어, 물론 제가 목소리 내는 거지만, 네. <laughs> 다음 영상 스포하고 있네요. 죄송합니다. 네. 아, 잠깐만. 아무거나 누르지 말아주세요. 니코니코니. 이게 굉장히 유명한 짤이죠.
<laughs>
우와, 뭐야, K. 너무 느려. 어,
오, K예요, K. 이 점 구육 케이.
아니, 좀 아무거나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연어초밥님이, 아니, 연어님이 건드린 것 같아.
아니, 누가 건드려.
어, 삼 점 육오 케이예요. 어, 최고 기록 달성.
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